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혜미킴티비입니다. 오늘은 무서운 치매, 생활 속 예방법 네 가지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두려운 병은 무엇일까요? 암도 무섭지만 치료나 수술이 불가능한 치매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치매를 유발하는 가장 흔한 퇴행성 뇌질환이 알츠하이머 병이죠. 그런데 미국 위스콘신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요, 일주일 오 일 동안 매일 삼십 분 정도 적당한 운동을 하면요, 알츠하이머병에 관련 생체 지표가 눈에 띄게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는 운동을 하면요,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운동 외에도 쉽지만 효과적인 생활 속 치매 예방법 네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분이 많은 음식을 줄여라. 과학자들 중에는요, 알츠하이머병을 제삼의 당뇨병으로 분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인슐린은요, 뇌 기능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고요. 당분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뇌세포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요, 아밀로이드 반이 형성되고요, 알츠하이머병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는 습관을 길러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오메가삼 지방산을 섭취하라. 생선 등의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요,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늦춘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 오메가삼 지방산의 세 가지 형태 중 하나인 디에이치에이가 이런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송어, 정어리 등 등푸른 생선뿐만 아니라 호두, 달걀 등에도 오메가삼 지방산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매끼 등푸른 생선이나 달걀, 호두 등 오메가삼 지방산을 조금씩 자주 섭취하도록 하세요. 세 번째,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라. 밤에 잠을 잘 자면요, 멜라토닌이 적절히 분비돼서 아밀로이드 반이 생성되는 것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멜라토닌은요, 아밀로이드 반을 제거하지는 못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예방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밀로이드 반은요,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병변이라고 합니다. 숙면의 효과를 얻으려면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어서 일곱 시간 이상 푹 자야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 낮추고 명상을 하라. 이 개월 동안 하루에 십이 분 정도 명상을 한 결과 노인들의 혈액순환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좋아진다는 거죠. 연구에 따르면 알츠하이머병 환자에게 이 개월 동안 정기적으로 명상을 하도록 한 결과 인지 테스트에서 훨씬 나은 성적을 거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이 명상은요, 스트레스를 낮추고 감정과 기분을 조절하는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치매 생활 속 예방법 네 가지란 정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내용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 치매 예방하시는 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